저희 집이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들어오세요. 안녕? 부끄러운가? <laughs> 부끄러운가 봐요. 자, 듣고 계시죠? 자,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어. 자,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동생 방, 여기는 보라방. 음, Good. 제 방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정말 뭔가 별거 없죠? 뭔가 엄청난 게 뭔가 있길 바라는데 뭔가 없어요. 이거는 뭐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제 침대고요. 동생이랑 커버가 똑같죠? 그다음에 여기들은 이제 붙박이장. 이게 다 뭐냐면 다 옷이에요. 이제 하나 더씩 보여드리면 이거는 이제 코트나 얇은 코트나 이제 좀 약간 이런 편하게 입는 그런 겨울 옷. 그다음에 이쪽은 여기 니트류나 얇은 자켓들. 이제 여기는 청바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냥 기지바지나 뭐 이제 슬랙스나 뭐 이런 정장 바지류가 걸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추리닝 바지들이에요. 추리닝 바지. 아, 이건 선글라스인데 놀 데가 없어갖고, 아니 이 녀석들 놀 곳이 없어서 선글라스들. 그다음에 이것도 추리닝 바지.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 보석함인데 시계들이고요. 이건 이제 뭐 브로치들, 목걸이, 반지, 팔찌, 뭐 이거는 뭐 진주 목걸이인데 돼지 목에 진주 걸어서 뭐 하나요? 이거는 이제 팬분이 선물해주신 반지 이렇게 있고, 이런 것들도 다 여러 번 팬분들 선물해주신 게 좀 있거든요. 이것도 팬분이 선물해주신 거고, 저거 되게 많죠. 시계를 또 모으는 걸 좋아했는데 지금 살이 쪄가지고 안 들어가요, 시계가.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너무 꽉 조인다 해야 되나? 그다음에 이제 이, 이곳은 이제 후드티나 후드티 아니면 이제 반팔 아니면 이제 뭐 긴팔 정도? 맨투맨 정도? 그리고 여기도 또 운동복이에요. 여기 저기 필라테스 복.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운동복. 요거도 운동복. 이거는 제가 자주 쓰는 모자라서 그냥 항상 필라테스 때 쓰고 나가는 모자. 잠옷 이렇게 있고요. 또 다음 여기는 원피스입니다. 원피스. 여기는 블라우스. 이거는 뭐 이제 편하게 입는 바지, 청치마, 청반 바지. 그다음에 이것도 그냥 바, 일반 바지들. 이건 좀 약간 긴 바지인데 약간 하늘하늘하게 편하게 입는 여름 바지예요. 음. 마지막 대망의 여기는, 여기는 가방이랑 치마, 이제 옷들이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긴 치마. 그다음에 여기 이제 이런 짧은 치마, 정장이 입기 좋은 치마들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위에는 비싼 가방, 아래는 그냥 이제 어, 싸구리 가방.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빤스 브라자 들어가는 함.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또, 와, 이제 이런 것들이 있네요. 팬분이 선물해주신 순금 명패입니다. 정말 우픈데요. 그리고 이것도, 아, 흑형님 꼭 제가 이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알이 거의 일 년째 아무것도 못 쓰고 가만히 이렇게 있는데 금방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곧 오 주년이라서 이렇게 팬분이 또 선물도 주셨고요. 이거는 가습기. 요런 통도 그냥 뭐, 그냥 뭐 한복에 입을 수 있는 뭐 이제 이런, 요런 것들, 티아라나 뭐 이제 조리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제 화장품대인데 사실 별거 없어요. 어, 화장품대인데 카메라 이번에 새로 산 게 여기 있네요. 짜란. 이번 백이십만 원 주고 샀습니다. 야외 방송하려고 이 녀석도 또 샀어요. 고프로 구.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제 방송 세팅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제 일단 엑스플릿을 쓰고요. 뭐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방송에 필요한 그런 것들이고, 뭐 프로그램들이죠. 프로그램. 뭐 트윗, 투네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제 트위치 화면. 그리고 일단 요 녀석 하나씩 설명해드리면, 이거는 벤큐 스탠드예요. 밤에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건 캠 씨 구이공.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기본 씨 구이공입니다. 캠이죠. 대중적인 캠. 그 다음에 이거는 <laughs> 어, 조명인데 이게 이제 반사판 대신해서 돗자리를 쓰는 거예요. 사실 어, 위치가 되게 좀 애매해서 창문이거든요. 창문이어서 뭘 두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성비 상타치 그 찾아 반사판 찾아보니까 돗자리가 최, 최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개만 켰는데 엄청 밝죠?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되게 싸게 샀어요. 그냥 뭐 중국 어디서 뭐 샬라샬라 해가지고 샀는데 싸게 샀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제 핸드폰, 아니 핸드폰이란다. 이게 이제 이번에 새로 맞춘 제 컴퓨터죠. 이걸로 이제 원컴을 쓰고 있는데 이 녀석은 또 뒤에 또 자세하게 또 어떤 부품이 들어가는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짠! 이제 요 녀석. 이제 야마하. 이제 대중적인 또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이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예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캡처보드. 왜 원컴인데 캡처보드를 쓰냐라고 물으시면 여기 보시면 플스, 닌텐도 때문에 쓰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역시 벤큐는 모니터. 요거는 어디 건지 까먹었어요. 요건 이제 벤큐 키보드, 그 다음에 요 녀석 벤큐 장패드입니다. 마우스패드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요 녀석 그때 협찬해주신 로켓콘퓨어에서 협찬해주신 핑크 마우스입니다. 제가 또 이제 핑크를 좋아하시는 걸 어떻게 알고 감사히 잘 쓰고 있습니다. 제 화장품 그건데 이제 립글로즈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이제 립글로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다음에 여기 렌즈, 그리고 렌즈도 이제 여러 가지로 쓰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소독 티슈, 이건 이제 렌즈 닦는 용. 렌즈가 그 카메라 렌즈나 뭐 이런 거 닦는 거 있잖아요. 협찬 아닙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이런 것들, 긴 귀걸이가 이렇게 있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 거는 귀걸이 정리함입니다. 짜란. 귀걸이인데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 녀석은 여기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그다음에 여기 세 번째 칸, 여기 네 번째 칸, 그리고 여기 반지, 요건 반지, 반지함이에요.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되게 편하죠? 음. Oh my god! 사고 쳤어요. 정리 다 했다. <laughs> 힘들어요. 자, 이제 음 이것들은 이제 피규어 팬분들이 선물해주신 것들이에요. 제가 산 것도 있지만 팬분들이 선물해주는 거랑 제, 제 너무 귀엽죠? 피규어. 안녕. 이건 뭐야? 시선강탈. 여기 보시면 이제 선물들 이제 레킹볼 이렇게 있고, 이것도 팬분들이 꽃 같은 거 주신 거면 제가 이제 이걸 말려갖고 담아둔 거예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향수들 모아둔 겁니다. 제가 향수들을 되게 좋아해서 모으는 걸 향수 모아둔 거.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팬분들이 이제 이어, 아니 그 이어폰인데 그 유에스비에 선물해 주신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돈 모아서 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아직 요만큼도 안 찼어요. 음, 제가 볼 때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이걸 보여드려야 된다. 이거는 이제 팬분들이 지금까지 저한테 주신 편지들인데 모아놨어요. 이렇게 싹. 되게 귀여운 거 진짜 많거든요. 막 이렇게만 이것 봐. 어, 너무 귀여워. 편지지. 뭐 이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쁜 사람만 읽으시오. 존잘남이 라고 해서 못 읽을 뻔했어요. 음, 이것 봐. 아, 귀엽죠? 가끔씩 우울할 때마다 랜덤으로 이렇게 한 명 골라서 읽어봐요. 가끔씩. 그러면 진짜 되게 막 힘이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이거. 이게 뭐냐면 그 여성 팬분이 주신 건데, 그 이제 여기에 이제 태풍이 인형이다. 그 다음에 뭐 육포다 뭐 이러면서 꽃차 뭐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너무 귀엽죠? 근데 이것들을 이제 버리기가 싫어가지고 이제 이게 태풍이 장난감 인형 그거 들어가 있는 봉투인데 담아뒀어요. 뭔가 버리기가 너무 싫더라고요. 이렇게 막 뭔가 되게 막 아기자기하게 쓴 게 너무 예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막 선물이나 이런 것보다 이렇게 그냥 편지 한 통 써주시는 게 더 기분이 좋아요. 다 모아둔 것들. 그리고 이제 뭐 저한테 선물 드린, 선물해주시는 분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것도 그 선물을 주시는 건데 이것도 이제 누구누구님이 선물을 보냈다 이제 이런 게 있는데 이것도 이제 버리기 싫어갖고 갖고 있고, 여기 여러분들의 사랑이 여기 있습니다. 이게 원래 가방을 멜 수 있는 건데 몸이 커져갖고 안, 못 매더라고요. 에이.
뭐 제 방은 이 정도인데 음, 뭐 더 보여드릴 게 또 뭐 있나? 뭐 꽃 같은 거 이제 팬분들 이렇게 주신 꽃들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궁금한 게 더 있으실까? 음. 아, 원래 근데 그 부엌이랑 이런 데도 찍고 싶었는데 엄마 아빠가 엄마가 약간 안 돼! 그럴 순 없어! 여긴 엄마의 공간이야! 이렇게 말해가지고 차마 그거 보여줄 수가 없어서 제 방이랑 동생 방만 살짝 엄마 방에 있는 컴퓨터도 보여드릴게요. 이제 동생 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짜란! 아니, 동생이 그 제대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집이 살짝 어수선하긴 한데 뭐 티비, 뭐 이제 여기 운동기구, 뭐 이쪽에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방이 그 두 개를 터가지고 되게 방이 커요. 엄청 크죠? 이것도 킹 사이즈 침대인데도 엄청 커요. 그리고 이건 이제 동생 그 붙박이장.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아빠가 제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그 스타일러라고 여기다가 옷을 넣고 흔들흔들 하면 뭐, 뭐 샬라샬라가 깨끗해지나 봐요. 뭐, 음, 동생 뭐 옷걸이. 요거는 이제 오버워치에서 받은 선물들 놓은 거고. 제 서브 컴퓨터입니다. 서브 컴퓨터. 역시 벤큐고요. 벤큐 모니터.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원래 옛날부터 사-, 팬, 쓰던 마우스인데 팬분이 선물해 주신 거거든요. 로켓콘퓨어 거. 근데 제가 딱 로켓콘퓨어 걸 딱 쓰고 있는데 로켓콘퓨어에 선물을 주셨어요. 이 장패드랑 키보드. 그 다음에 이 녀석 헤드셋까지. 이 녀석은 지금 아직 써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어폰을 쓰다 보니까 조만간 한번 써볼게요. 그 다음에 대망의 컴퓨터 본체. 이 녀석 진짜 들고 올 때 엄청 애먹었거든요. 이게 또 엄청 커요. 이게 본체가 이렇게 볼 때는 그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엄청 크거든요. 얼마나 큰지 보여드릴게요. 내가 더 크네. 이 컴퓨터는 옆면이 더 이뻐요. 진짜로. 짠! 엄청 이쁘죠? 반짝반짝거리는 게 엄청 이쁘지 않아요? 아, 이 서브 컴퓨터는 그 수냉 피씨 전문으로 제작해주시는 웰메이드에서 제작해주셨어요. 와, 속 봐. 되게 여유로워요. 근데 무거운 대신에 엄청 여유롭고, 대신에 이제 공간이 좀 많이 차지하긴 하는데 대신 또 안정감이 또 있더라고요.
짜란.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 게 뭐냐면 음, 딱히 없는데, 어, 와, 피아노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제가 옛날에 피아노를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피아니스트가 꿈일 정도로 진짜 좋아했었는데, 아, 진짜 진짜 오랜만에 치는 거라 참 부끄럽긴 한데 되긴 되나? 피아니스트를 꿈꾸거든요. 그럼 들어보세요. 농담입니다. 여기까지. 뭐 사실 동생 방은 뭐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어요. 그냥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라서 뭐 더 이상 뭐 딱히 보여드릴 건 없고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그리고 이게 핑크 에디션 컴퓨터예요. 그리고 얘도 벤큐 모니터. 온 김에 다 보여줄게요. 안방 화장실. 항상 태풍이 목욕시켰던 그곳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드레스룸, 드레스룸. 여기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부엌은 안 봐도 엄마가 있어서 출근할 것 같아요. 그럼 자세한 장비나 이런 것들은 제가 뒤쪽에 자세하게 적어놓을게요. 컴퓨터 부품이라든가 아니면 뭐 제가 사용하는 기계들 뭐 이런 것들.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